강남 3구에 요즘 전운이 감돌고 있습니다. 제가 있는 대치동은요, 올해 초부터 다주택자 고객분들 긴장감이 상당히 높았고요. 7월 마지막 날 이번 정부 첫 번째 세제 개편안이 나왔습니다. 법인세율이요, 기습 인상되는데요. 물론 지난 정부에서 한번 내린 걸 그전 세율을 올린 거라 누군가는 법인세율을 정상화한 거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죠. 그럼 양도세도 혹시 정상화하는 건가? 부동산 관련 세금도 전부 정상화가 되는 건가? 비정상의 정상화, 문재인 정부에서 썼던 문구입니다. 실제 문재인 정부 때까지요, 20%였던 법인세 최고세율이 지난 정부에서 24%로 낮아졌고, 그게 이번에 25%로 다시 돌아간 건데요. 그럼 부동산 관련한 세금, 양도세나 종합부동산세, 취득세도 이런 관점을 적용한다면 문재인 정부 시절로 돌아갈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게 당연하죠. 마침 법인세율 올라가면서 주식 대주주 요건도 완화가 됐어요. 주식 양도세 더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이재명 대통령이 후보자 시절부터 세금으로 집값 잡지 않겠다 얘기는 계속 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부동산 시장의 뜨거운 감자, 다주택자 양도세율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다주택자들이요, 어떤 상황에 놓였는지 현황 보겠습니다. 부동산 양도세는 이 주택, 토지, 건물 같은 자산을 팔고 얻은 이익의 6에서 45%의 기본세율을 적용해서 세금을 거둡니다. 그리고 여기 지방세가 10% 더 붙어서요, 최고세율은 사실 49.5%예요. 그러니까 양도차익이 10억 넘어가면 정부가 딱 절반 가져가는 거니까 이것도 결코 낮다고 할 수는 없죠. 그런데 정부가 권장하고 싶지 않은 거래, 예를 들면 1년 미만의 주택 단타 거래나 아파트 분양권을 사고 파는 거래, 혹은 땅을 그냥 놀리다가 파는 비사업용 토지, 그런 경우라면요, 기본 세율보다 더 높은 중과세율을 적용합니다. 그리고 그 제도의 정점에 있는 것이 바로 다주택자분들. 어쩌다 집이 한 채 더 필요해서 혹은 퇴직 후에 임대소득을 좀 받아보려고 이런저런 이유로 두 채 혹은 세 채를 사둔 분들이요, 생각보다 많은데요. 일단 1주택 비과세는 날아갈 거고요. 그 2주택, 3주택이 조정지역에 있다. 양도세를 기본세율이 아닌 중과세율로 매깁니다. 그리고 또 중과세율 대상이면 세트로 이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전혀 적용을 안 해주는데요. 이게 정말 큰 페널티예요. 현재 소득세 법을 보면요, 104조 7항에 조정지역, 그러니까 집값이 많이 오르고 있는 지역의 2주택자는 20%, 3주택자는 30%를 더 부과합니다. 주택 수에는요, 진짜 집뿐만 아니라 분양권이나 입주권 같은 것도 포함을 해서 세율을 적용하고요. 이게 이 소득세법 법에 있다는 게 중요해요.
조세 법률주의라고 해서 세율 같은 중요한 과세 요건은 법률에 정하도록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소득세법에 다주택자 중과세율 제도가 들어온 게 2018년 4월입니다. 다만 법은 이런데 실제로 현재 조정지역 다주택자들에게 이 중과세율을 적용하고 있지는 않아요. 윤석열 정부가 출범을 하면서 부동산 시장이 안 좋으니까 법 적용을 한동안 미루겠다고 법 아래 시행령에 특별한 조문을 넣어뒀기 때문인데요. 처음에는 당장 법을 고치는 게 좀 어려우니까 이 정부 의지대로 바로 할 수 있는 게 시행령을 고치는 거거든요. 그래서 중과를 유예하겠다고 대신 1년짜리 시한부 규정을 넣어놨던 겁니다. 그걸 지난 정부에서 매년 연장하다가 현재 정부가 바뀐 상황이에요. 그래서 현 시점 시행령의 시한이 바로 내년 5월 9일까지인데요. 현재 바뀐 정부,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이걸 그대로 두면 내년부터는 조정지역, 강남, 서초, 송파, 용산에 있는 다주택자들은 양도세 중과세율을 적용받게 되는 겁니다. 즉 정부의 적극적인 액션이 없으면 무조건 부활하는 규정이에요. 그럼 원칙대로 다주택자 중과세율이 적용되면 어떻게 되느냐, 숫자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실제 상담한 사례인데요. 개포 대단지 재건축 아파트를 갖고 있는 분이세요. 2008년도에 구 물건을 취득을 했고 이 분담금까지 한 11억 정도를 내서 이 아파트를 샀습니다. 시간이 흘러서요, 재건축이 되고 이제 새 아파트가 됐어요. 35평 매매 시세가 현재 40억이 조금 안 됩니다. 새 아파트에는 입주를 안 했지만 이주하기 전까지는 10년 가까이 가족들과 함께 살았어요. 35억에 이 아파트를 팔았다고 가정해 볼게요. 이게 만약 1주택 비과세 대상이었어요. 그럼 양도세가 1억 조금 더 나옵니다. 12억 정도에 산 게 지금 35억이 됐으니까 거의 3배가 됐는데 실제 거주도 10년을 했기 때문에 모든 특례가 다 적용이 됐어요. 이 12억이 넘는 고가주택, 특히 초고가 주택들의 양도세 절세의 핵심은 단순히 1주택 비과세가 아니라 장기보유 특별공제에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수십억이 오른 집도 양도세가 실제로 거의 안 나오고 그걸 저는 장특 매직이라고 부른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이게 비과세가 안 되면 양도세가 얼마나 나올까요? 7억 초반 나옵니다. 눈 깜짝할 사이에요. 6배, 7배나 뛰었는데요. 그런데 또 여기서요, 이분이 사실 3주택자세요. 그래서 내년 5월 10일 이후로 이 집을 팔았다고 하면요, 양도세가 무려 18억 나옵니다. 어머니 눈가가 촉촉해지셨어요. 17년 전에 분담금까지 한 11억, 12억 들어간 개포집을 35억에 판 건데요. 조정지역이라고 30% 중과세율을 얹어서 지방세까지 이 82.5%라는 엄청난 세율을 적용하기 때문입니다. 2주택자라면 좀 덜할까요? 네, 좀 줄어들긴 하는데요. 그래도 양도세가 15억 넘게 나옵니다.
이거 이분이 할 수 있을까요? 절대 못 팝니다. 양도세를 안 따져보고 부동산에 내놓고 계약서를 썼다. 그럼 그때 배액배상이라는 걸 하실 수밖에 없을 거예요. 물론 누군가는 그럴 수 있습니다. 집으로 가만히 앉아서 20억 넘게 벌었는데 세금 많이 내야 하는 거 아닙니까? 인간의 강력한 본능 중에 하나가요, 손실 회피 성향이에요. 35억짜리 집이 현금화하면 손에 반도 안 남는데요. 내가 몇 억은 그래도 벌었다가 아니라 나라에 18억을 세금으로 뜯겼네. 이거 완전 도둑놈들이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또 문제는요, 이 중과세율이 적용돼 버리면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전혀 해주지 않습니다. 이건 사실 굉장히 불합리한 건데요. 자산 가격이 오른 건 맞는데 15년 이상 갖고 있었기 때문에 물가 상승분이 자산 가격에 상당히 포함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정부는 그것도 전혀 고려해주지 않고 다주택자니까 높은 중과세율을 매겨버리겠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하느냐? 정부 기대와는 다르게요, 다주택자들을 괴롭힐수록 이런 분들은 절대 시장에 매물을 내놓지 않습니다. 자녀에게 증여하겠죠. 물론 증여세도 상당히 나오지만요. 그래봤자 증여세 최고세율은 50%예요. 그런데 양도세 최고세율은 82.5%입니다. 1년 미만 단타 양도 중과세율이 77%인데 그거보다 높고요. 전 세계, 아니 우주 어디에도 없는 세율이에요. 다주택자 중과세율 부활하기 전에 기술적으로 처분하거나 증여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다주택자가 보유한 주택엔 대부분 임차인이 살 확률이 높겠죠? 그럼 또 토지거래 허가가 발목을 잡습니다. 지금 팔고 싶어도 이분들은 집을 팔 수가 없어요. 진짜 퇴로가 없는 건데요. 강남 3구 아파트 증여가 다시 늘고 있다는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 증여밖에 방법이 없기 때문이에요. 어떻게 보실까요? 새 정부에서 부동산 관련 세금이 과거로 회귀하면, 그러니까 이른바 정상화가 되면 충격이 상당할 거라는 생각이 드시죠? 이번 정부 사실상 첫 번째 부동산 대책인 627 대출 규제도요, 대혼란을 몰고 왔습니다. 그 이상이 될 수 있는 게 바로 조정지역 다주택자 양도세율 중과유예를 더 이상 안 해주는 거예요. 여기에 또 더해서 이 보유기간 리셋 규정까지 다시 도입이 될까 걱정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최종 1주택 규정이라고 불린 건데요. 다주택자가 주택을 팔아서 1주택자가 되면 그때부터 모든 걸 새로 계산하는 규정이에요. 30년 넘게 보유한 집이더라도 다른 집 팔고 그날로부터 2년을 더 보유하고 그게 조정지역이면 다시 2년 실거주까지 해야지만 비과세를 받는 규정인데요. 이 보유기간 리셋 규정이 2021년 1월부터 2022년 5월 9일까지 단 1년 4개월 동안 실행이 됐는데요. 다시 없을 극악한 규정이었고요. 실제로 대한민국 양도세 역사상 가장 단명한 정책으로 꼽힙니다. 얼마나 트라우마가 강력한지 지금 폐지된 지 3년이 넘었는데도 아직도 많은 분들이 다른 주택 처분하고 남은 한 채 비과세를 받으려면 다시 2년을 보유하거나 실거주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으세요. 또 큰 부작용이 있었는데 이때 구수한 세무사님들이 양포를 선언하고 양도 업무를 내려놨습니다. 왜냐하면 규정이 너무 어렵고 실제로 사고 나서 물어준 사례들이 빈번했거든요.
새 정부가 조정지역 다주택자들을 구제해 줄까요? 아니면 그대로 둘까요? 개인적으로 장특은 무조건 해줘야 하는 거고요. 중과세율은 두 채 20%, 세 채 30%, 사실 이건 말도 안 돼서 좀 낮춰주는 게 맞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핵심지 집값이 폭주하는 게 정부 입장에서 나쁜 일인가 생각해보면 또 그건 아닐 겁니다. 압구정이나 반포, 성수동에서 신고가 100억짜리 실거래가 뜨면요, 누군가는 그 가격에 팔아서 양도세를 낸다는 얘기예요. 집값 잡아야 한다고 하지만 이 예산실 공무원들은 표정 관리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새 정부가 지금 신중하게 접근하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지난 문재인 정부의 패착을 잘 알고 있어서 흰색 규제니 하면서 잘못 건드렸다가 진짜 아비규환이 벌어질 거니까요. 시장이 가장 싫어하는 건 불확실성입니다. 이런 장에서는 예측이 안 되니까 의사결정이 어렵고 정부를 믿거나 혹은 믿지 않았다는 이유만으로 누군가는 큰 손실을 보고 누군가는 어부지리로 이득을 얻습니다. 양도세가 최초 도입될 때 원래 이름이 부동산 투기 억제세였어요. 그러니까 자본이득은 불로소득이고 투자가 아니라 투기라는 오랜 누명을 쓰고 있는 게 사실인데요. 내가 얻은 자산이득, 자본이득 역시 크든 작든 또 규모가 클수록 언젠가 이전해야 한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의사결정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똑똑한 자산이전, 안전한 자산이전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택스SHOW는 여기까지입니다.